자, 이제 그 질병보험의 대표적인 암보험, 그 다음에 실손의료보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보험에 대해서 38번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병보험의 대표적인 상품이 암보험이죠. 우리 암으로 인한 치료 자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치료비뿐만 아니라 진단비, 치료비, 수술비, 요양자금 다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만기 환급형으로도 받을 수 있고 만기 환급할 수 없는, 그죠? 순수 보장성으로도 개발할 수 있고 주계약, 특약 모두 판매할 수 있고 특정 암만 집중적으로 보장하는 기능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3대 주요 암이나 고액암, 소액암으로 구분하는데 이것은 무슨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 분류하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에서 임의로 정한 기준에 의해서 분류한다 라고 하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장 내용에 대해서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단, 수술, 입원, 통원 보험금을 지급받고 있는데요. 제자리암이나 연기암이라고 하는데 우리 약한 암의 경우에는 암 관련 보험금의 10에서 20%, 그러니까 일부만 우리가 지급하면서 그 보험금의 어떤 그 보험금의 그 규모가 상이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동일한 암 치료 목적으로 2회 이상 입원한 경우에는 1회 입원으로 보고 입원 일수를 합산한다, 계산한다라는 부분이고, 입원 치료 중에 보험 기간이 만약에 만료가 됐어요. 그러면 그 계속 중인 입원 기간에 대해서는 회당 최고 한도일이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보상하고 있습니다. 자, 요 용어 우리 잘 기억 못하죠? 생소합니다. 회당 최고 한도일 기준으로 계속 보상한다. 요거는 가로치기 문제로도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암보험 같은 경우에 무조건 다 보상해 주는 건 아니고요. 면역력 강화 치료나 암이나 암 치료로 발생한 후유증, 합병증의 치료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엄격하게 무조건 합병증이나 후유증을 다 보상하지 않는 건 아니고요. 직접적으로 암 치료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연관돼서 후유증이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일부 우리가 그 부분이 합병증의 예외로 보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뭐 깊이 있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그런 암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치료 보상을 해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 조건은 마찬가지로 10년 이상이고 우리 질병보험의 대표적인 게 15세 이상이고 나이가 너무 많으시면 암보험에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연령자나 아니면 위험이 너무 예를 들어서 병이 너무 중한 사람들은 우리가 가입을 제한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보험료도 크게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요. 우리가 질병보험의 대표적인 거는 본인이 속이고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90일 정도의 면책기간을 부여하고 그 기간이 이후에 그 사고에 대해서 그런 질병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부분이 있고, 일정 시점 이내에는 우리가 그런 부분들이 진단됐을 때는 보험금액을 감액해서 지급해주는 방식으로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암보험은 만기 환급형으로 설계할 수 없다라고 돼 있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건 순수보장형, 만기 환급형, 주계약, 특약 다 가능하다 말씀드렸고요. 한국표준 질병사인 분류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 한국 표준질병사인 분류표에 의해서 뭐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보험회사에서 알아서 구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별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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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은 중대한 암이다, 중대한 질병이다 이렇게 해서 보상하는 거지, 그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 암은 중대하다 이렇게 구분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 암보험은 연령이 증가할 경우 납입할 보험료가 낮아지는 게 아니라 증가하겠죠. 네, 질병보험의 특징입니다. 암보험과 같은 질병보험은 신체에 내재된 원인에 기인함으로 도덕적 해이 발생, 그죠? 밖에서 보이는 게 아니니까 예, 도덕적 해이 발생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그죠? 일부러 내가 암보험에 가입해서 암보험금을 타려고 하는 사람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뭘 두는 거예요? 면책기간 같은 거를 두는 거죠. 그죠? 일정한 기간 이후에 그런 질병이 발생했을 때 보상을 해주는 거죠. 암 직접 치료 보험금은 후유증을 완화하기 위한 치료를 포함하여 비상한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화나 후유증이나 합병증에 대해서는 보상을 제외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암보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어렵지 않아요. 범위는 좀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정도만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충분히 문제를 푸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다. 이런 말씀 좀 드리면서 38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